저 아무거나 먹어도 괜찮은 거예요?
남기시면 음식값 상학 씨가 결제하시면 돼요.
아, 안 남기죠. 다 사주시는 건데. 괜찮네요. 경복궁에 나와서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밥을 먹으러 가서 기분이 좋은 건지 진짜 이곳이 예뻐서 기분이 좋은 건지 모르겠네요. 어, 아, 여기에요? 여기 뭔데? 거리 뭔데? 허! 아니, 메인 거리가 아니라 이제 골목골목 사이에도 맛있는 데가 진짜 많고요. 약간 팝업 스토어나 멀티 샵 같은 공간들도 있네요. 어, 맛있는 게 많은데 이제 오늘 제가 먹을 메뉴가 뭔지. 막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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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겠다. 밥을 먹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 한옥처럼 생겼어요. 가정집처럼 생겼거든요. 들어오니까 뭐 연예인분들 사인도 진짜 많고 유명한 맛집인 것 같은데 뭐 사진도 맛있는 거, 뭐 식사 메뉴들도 끝내줍니다. 한번 볼게요. 저 아무거나 먹어도 괜찮은 거예요?
남기시면 음식값 상학 씨가 결제하시면 돼요.
아, 안 남기죠. 다 사주시는 건데 제가 공짜로 다 맛있게 먹죠. 괜찮아요? 이렇게 시켜도 괜찮아요? 그러면 감자전하고 메밀전병하고 막국수 특으로 주문하겠습니다.
네, 감자전하고 메밀전병 막국수.
아, 너무 맛있겠다.
상학 씨 여기 동네 이름 오시면서 보셨던 거 기억나세요?
적선동이요, 선생님. 적선하다라는 뜻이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집안에는 반드시 경사가 따른다 라는 의미로 알고 있거든요. 주변 사람에게 선을 베풀면 그 선이 나에게도 반드시 돌아온다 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데요. 듣기로는 우리 조선 왕조 때 국가 핵심 관청들이 이 주변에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 백성들에게도 좋은 일을 많이 베풀라는 의미로 어, 지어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작가님도 평소에 착한 일 많이 하시나요?
아니, 하는데 오늘 나빠서
오늘 저 많이 괴롭히셨잖아요.
그래서 못 먹나 보다.
<laughs> 저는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오늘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와, 감사. 양이 엄청 많네요.
이거는 네, 감자.
우와! 어, 사장님 좋으시겠어요. 이런 거 맨날 먹어서. 막국수 이거 장난 아니고 메밀 전병, 감자전까지 잘 먹겠습니다. <laughs> 찐텐이 나오고 있어요. 찐텐이. 작가님 부럽죠?
괜찮아요.
<laughs> 미쳤네요. 비법 양념 소스라고 하셨거든요. 이 비빔 소스가 엄청 새콤달콤하고 약간 얼얼한데 그래도 우리 맵, 맵린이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맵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무엇보다 면이 약간 꼬들꼬들해가지고 씹는 맛이 있습니다. 씹으면은 이 소스가 그대로 면에 배어 있어가지고 씹을수록 비빔 맛이 나와요.
평소에도 자주 드세요?
아, 감자전 자주 먹습니다. 나이 들수록 더 먹는 것 같고 이 특유의 꼬들꼬들하면서 약간 쫄깃한 맛이 매력인 것 같아요. 음, 와, 진짜 잘하시네. 메밀전병도 하나 시켰는데요. 안쪽에 이제는 김치 속에다가 메밀로 살짝 해가지고 살짝 구워서 나오는 건데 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만두피보다는 좀 더 쫄깃쫄깃한 느낌이랄까? 근데 우리 또 물막국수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너무 죄송한데요. 저 혼자 먹는 거 아니에요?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laughs> 그러면 안 되겠네. 제가 빨리 먹어서 없앨게요.
남기셔도 돼요.
응? 아, 행복 그 자체. 아, 너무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한 끼를 어느 정도 맞춰봤는데요. 아, 막국수 맛은 뭐 천국입니다. 천국. 이거 반드시 곱빼기로 해서 드셔야 되고, 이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이 맛, 이 고소한 메밀의 맛을 동시에 느껴볼 수 있는 막국수 진짜 맛있었고요. 이 메밀전병이 전병피하고 김치속이 진짜 조합이 잘 어울려요. 그리고 김치속도 적당히 매콤하면서도 약간 짭짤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먹으면은 계속해서 입에 들어가지 않을까. 보통 이런 거 할 때 이런 거 보여드리잖아요. 이런 거 할 필요 없나요?
하셔도 돼요.
뭐 그래, 하고 좀 다 해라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래서 안쪽에 두부 속하고 김치가 아삭아삭하는 식감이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감자전은 씹다 보면은 나오는 그 고소한 맛 때문에 좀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바삭바삭하게 구워주셔가지고 고소하게 먹으면서 간장과의 조합이 끝내줬다. 그래서 오늘의 총점은 백 점 만점에 백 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많은 거를 다 먹을 줄 몰랐네.
남기셔도 되는데.
다 먹을 거거든요. 감자전, 메밀전병, 막국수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음. 오늘 종로어때 첫 화 바로 경복궁에서 진행을 해봤는데요. 역사 공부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정말 다양하게 즐기고 왔습니다. 앞으로 종로어때 컨텐츠에서는 이렇게 종로구의 다양한 hot place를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다음번에도 정말 핫한 곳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